자, 에코프로그룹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실전 트레이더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날짜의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 라이브 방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전일 이십오만 원을 지켜내지 못하고 금일 이십사만 일천 원으로 시작을 했으나 오전장에서 이 평상시보다 높은 매수 물량들이 들어와 주면서 주가 다시 이십오만 원까지 회복을 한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 이십오만 원 선을 지키려는 개미와 이 끌어내리려는 세력의 싸움이 이어질 것 같은데, 이 이십오만 원 지지선을 지킨다라고 하면 최근 이어온 이 하락 추세를 깨고 추세 전환할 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에코프로 그룹주들 최근 들어서 분명 수급도 나쁘지 않고 충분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 자리인데 별다른 악재 없이 계속해서 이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이는 이 개인 투자자들의 힘이 많이 빠지고 실질적으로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에 연일 맥없이 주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영상에서 왜 이렇게까지 세력이 에코프로비엠을 괴롭히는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 이유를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긴 말 없이 바로 내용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국내 산업시장 전반적인 흐름세를 보면 장기적인 이 이차전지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국내 전반적인 이 산업을 총괄하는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이차전지 지원 사격을 진행하겠다고 밝혔는데, 이제 국내 산업군 중에 이 이차전지가 가장 수출 잠재력이 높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기존에 진행하던 이 수출 물량을 십 퍼센트 이상 늘리게 되고, 이천삼십 년도까지 이차전지와 관련된 핵심 분야에 십삼조 오천억을 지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수출 지원을 대폭 늘려서 요즘 치고 올라오는 이 중국 배터리 업체들을 따돌려버리고 글로벌적 입지를 다져서 이 실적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에코프로 그룹주들은 또 한 번 퀀텀 점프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전망이 좋은데도 막상 인터넷에 에코프로를 검색하면 주가가 이제 과열이다, 뭐 에코프로를 이제 팔아라, 주가 조정이 시작됐다라느니 이런 부정적인 뉴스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에코프로 그룹 이 주주분들을 불안에 떨게 만들고 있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런 허위 보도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왜 이 언론사들과 증권사들이 에코프로를 못 가내려서 안달이 됐는지, 어떤 속내를 가지고 있는 건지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이 개별 종목에 대해서 증권사가 주기적으로 리포트를 발행하는데 우리 시장 특성상 이 매도 리포트는 잘 내놓지를 않습니다. 최근 오 년간 리포트 통계를 봐도 전체 리포트 이만 이천 개 중에 매도 의견은 단 서른두 개로 단 영 점 일사 퍼센트에 불과할 만큼 매도 의견을 안 내놓는데, 최근에 이 하나증권에서 에코프로에 대해 이 매도 의견을 담은 리포트를 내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그 문제 리포트인데, 이게 정말로 이 에코프로가 과열이라서 혹은 뭐 과대평가되어서 사실을 담아서 내놓은 리포트라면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건데, 실제로 이 에코프로비엠의 주력 제품인 이 수산 리튬의 시세가 현재 품귀현상이 발생하면서 연일 상승세를 보여 현재 이 사 달러 정도의 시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 리포트에서는 그걸 자기 멋대로 작년 기준 시세인 이 일 달러로 계산을 해서 기업 가치랑 영업이익을 이 사십 조나 훼손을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의 이 주가가 너무 비싸다, 이제는 이 주가는 거품이다, 무조건 팔아라 라는 식의 내용의 리포트를 내놨습니다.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거짓 정보를 이용해서 억지로 이렇게 까내리는데, 저도 같은 애널리스트 출신이지만 이거는 진짜 직업의 윤리의식에 어긋나는 심각한 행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화면 내용처럼 한 증권사만의 문제가 아니라 뭐 한화, 삼성, 하이 등등 국내 증권사의 여러 곳들이 서로 짠 듯이 뭐 주가가 고점이다 또는 개인들의 이 투기 잔치다 이런 식으로 일제히 부정적인 리포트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일월달 들어서부터 에코프로의 그룹주가 자꾸 주가가 오르니까 숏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들이 청산될 상황에 몰려서 위기감을 느끼고 증권사와 언론사들을 통해서 아까 보여드린 그런 거짓 리포트를 발행하고 부정적인 뉴스 기사를 내서 에코프로 주가가 뭐 고점이다, 고폭락이 올 거다 이런 식으로 선동하고, 그걸 보고 놀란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던지게 만들어서 자기들은 이 숏포지션에서 차익 실현하고 나가는 겁니다. 즉 개인 투자자들의 이 공포를 이용해서 고열을 빨아먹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다가 한술 더 떠서 이 에코프로의 시대는 끝났다, 다음 주자는 이 포스코다라는 식의 뉴스 기사를 쏟아내고 증권사들조차 이 포스코 매수 추천 리포트를 계속해서 내놓고 있는데, 제가 뭐 이 포스코 나쁜 종목이다, 나쁜 기업이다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이 포스코도 좋은 기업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이 포스코를 사냐 마냐가 아니라 시장의 관심세 자체를 포스코로 돌려서 이 에코프로의 거래량을 죽이고 주가를 끌어내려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더욱 전망이 밝은 이 에코프로 그룹주를 지금 팔고 포스코를 산다는 건 이 여러분들 돈을 땅에 버리는 겁니다. 절대로 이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지금 언론사며 증권사며 할 것 없이 이 공매도 세력의 입김에 놀아나면서 잘못된 정보들을 주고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를 느끼도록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 주주분들끼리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세력을 이겨내야 될 때인데, 이런 중요한 시기에 인터넷이나 뉴스 가릴 거 없이 거짓 보도와 허위 사실이 너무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에코프로 그룹주를 보유하고 있는 우리 주주분들끼리 올바른 정보 공유하고 잘못된 내용은 바로 잡으면서 같이 세력을 이겨내보자는 취지로 이 정프로가 주주 카톡방을 만들었습니다. 현재 천 분이 조금 넘는 주주분들이 모여서 다같이 힘을 내고 있으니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더 이상 허위 정보로 선동당하지 마시고 저희 주주 카톡방 들어오셔서 바른 정보들 받아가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카톡방은 이 공익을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에코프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주주분들이 모이면은 좋겠지만은 이 최대 인원이 천오백 명까지밖에 안 돼서 지금 한 사백 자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 정원 다 차기 전에 빨리 문자 남겨주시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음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이차전지 K배터리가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이 글로벌 완성차 모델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보여줄 정도로 잘 나가고 있는데 현 시점에서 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 배터리를 만드는 데 필요한 이 니켈이라던가 또는 뭐 리튬 같은 이 핵심 광물들이 우리나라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현재 높은 비율로 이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런 핵심 원료의 가격 변동에 따라서 이 리스크가 높다라는 점과 특히나 일부 광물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이 중국에 의존하고 있어서 당장은 아니지만 추후 이 아이알에이 세액공제의 걸림돌로 작용이 될 수도 있는데, 화면에 뉴스 기사 보시면 에코프로가 국내 최초로 유럽의 생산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 준공에 내후년인 이십오 년 양산 목표로 잡고 있다는데, 구축이 완료되면 연간 이 십만 톤 이상의 양극재 생산 능력을 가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십만 톤이라고 하면 가늠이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이 전기차로 따지면은 백삼십만 대 이상 생산할 수 있는 물량을 매년 뽑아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기존의 걸림돌이 되던 이 중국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더불어 이 유럽 완성차 시장까지 진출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열렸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이 한중일 배터리 기업들의 이 경쟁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빠르게 블루오션인 이 유럽 시장을 잡아내고 에코프로 그룹이 다시 한번 엄청난 이 실적 성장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고, 주가 또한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건데, 증권사나 언론사에서는 뭐 에코프로가 거품이니 폭탄이니 계속해서 이런 부정적인 의견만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에코프로 그룹 주주분들을 이 겁먹게 만들고 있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런 선동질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증권사와 언론사들이 어떤 속내를 가지고 이렇게 에코프로에 대해 비난을 퍼붓고 있는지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 들어서 이십이 년 만에 역대 최고로 이 공매도 세력이 늘어나고 있는데 특히 에코프로 그룹주에 엄청나게 붙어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공매도 추이를 보시면 이 공매 비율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근접했던 일월 말 당시에 이 공매도 거래대금이 삼백팔십억 정도였는데 개미 투자자들이 힘을 모아서 이 주가를 삼십일만 원 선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에 공매도 세력들이 대거 청산되거나 또는 뭐 도망치면서 이 비율이 십 퍼센트 미만으로 많이 떨어졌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공매도 세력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사월 십일자 고점 갱신한 날을 보시면 당시에 공매도 대금이 이천억대를 넘어가고 이후로도 사 거래일 연속 천억대를 넘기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 팔백억 이상의 공매 대금이 돌고 있는데 실제로 이 공매도 비율을 보시면 현재 십팔 퍼센트대로 다시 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이 과거 일월 개미들의 합심으로 크게 혼쭐났던 공매도 세력들이 잠시 이탈했다가 최근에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건데, 그에 맞춰서 이 공매도 세력들이 언론사라던가 또는 이 증권사들을 조종해서 이제 에코프로는 뭐 폭락이 나온다 또는 에코프로는 뭐 과대평가됐다라는 식으로 뉴스 기사나 리포트를 내고, 잘 모르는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뉴스랑 증권사에서 에코프로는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겁을 먹고 이 물량을 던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메커니즘을 이용해서 지금 공매를 치고 있는 이 증권사라던가 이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이익을 챙겨가는 건데, 공매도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다시 한번 우리 에코프로 그룹 주주분들이 더욱 합심해서 이 공매도 세력을 물리쳐야 될 때입니다. 하여튼 우리 주주분들 어려운 시기 잘 버텨내서 이 세력들 제대로 한번 혼내줄 수 있게 이 정프로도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따로 단타 매매 자주 하시는 분들 많던데 다들 이 매매 타점 잡는 걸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매매 타점이라는 게 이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 솔직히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공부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 대부분의 분들이 매매 타점이라는 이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를 하시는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주식 고수분들이 이 매매 타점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 제가 또 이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 내가 무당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하냐 뭐 선뜻 생각하실 텐데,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또는 이 주식 고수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 오늘 빠졌다가 이 시가를 회복한다든지 또는 어제 고가를 돌파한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자리들이 있죠.
의미 있는 가격대, 시가 및 종가, 뭐 전고점, 전저점 등 이 여러 자리가 존재하는데, 그 말인 즉슨 이 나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그 자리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그 자리를 돌파하거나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 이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매수를 진행합니다. 어, 하지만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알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 자리가 실제로 돌파하기 전에, 즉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 이후 어느 정도 많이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현재 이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어, 즉 여기에서 일, 이 퍼센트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까지 회복하는 상황인데, 그럼 여기서 저희는 이 전고점을 깨고 나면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해서 미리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밑에서 사모으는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전고점을 깨고 슈팅이 나왔을 때 저희는 남들보다 최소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을 안전하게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전고를 깼을 때 거래량을 보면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슈팅이 나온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또는 신고가까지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직장에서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타이밍을 캐치하냐, 아니면은 뭐 종목수가 이천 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실제로 주식하시는 분들 이 구 할 이상이 회사를 다니고 장사를 하시고 바쁘기 때문에 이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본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 또 차트를 자주 본데도 어떤 종목에서 매수 타점이 나올지 모르는 것도 문제인 거 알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조건 검색식을 적용해놔서 전고나 전조 같은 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알림이 오게 되는데, 예시로 실제 알림 내역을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삼월 이십일 열한 시 오 분 정프로 종목 포착, 종목명 코스모신소재, 기준가 십만 칠천이백 원, 현재가 십만 오천사백 원, 사유 전고점 근접, 이런 식으로 카톡에 오게 됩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은 실제로 삼월 이십일자에 돌파 후 슈팅이 나온 모습이죠. 종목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수십 개씩 오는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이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종목이 포착되고 실제 돌파 확률은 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 이 알림톡 알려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건가 싶으실 텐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 정프로는 이 천 원짜리 한 장 필요 없고 이 알림톡은 제가 사랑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보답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프로였습니다.